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얼마 전 영상에 지적을 받은 제품입니다. <laughs> 벨트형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이거 빨리 리뷰를 했어야 되는데 요즘 저희 매장이 좀 바쁩니다. 바쁘다 보니까 이걸 리뷰를 빨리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적을 받은 김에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벨트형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국내에 나오는 제품 중에 제가 착용을 다 해봤습니다. 착용을 한 제품 중에 왜 유독 이 제품만 착용을 하고 방송을 하냐? 편안하니까. 다른 거 말이 필요 없고 편안하고 가벼우니까. 국내 거상코리아에서 만든 제품인데 이거 해수부 승인을 받았습니다. 선상용 구명조끼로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지금 인터넷에 보면은 뭐 2, 3만원짜리 제품인데 물놀이 제품으로 승인 받은 게 있고 선상용으로 <laughs> 아마 승인을 안 받을지 싶습니다. 선상용으로 받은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 정확하게 선상낚시할 적에 입어도 해경 단속에 걸리지 않는다. 왜? 해수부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또 한 가지, 가격이 국내 이 벨트형 구명조끼 중에 가장 저렴하다. 브랜드 파워 해가지고 뭐 보면은 뭐 19만, 뭐 20만원 가까이, 또 뭐 하나는 또 10만, 5, 6만원 이렇게 가까이. 근데 이 제품은 13만 5천원입니다. 13만 5천. 편안한 이유가 달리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안에 튜브라 해야 되나요? 노란 튜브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넓게 이렇게 넓게 설계를 했습니다. 넓게 설계를 하다 보니까 또 부피가 얇아졌습니다. 부피가 얇아지니까 편안하고요. 부피가 얇으면서 넓게 설계를 해놨으니까 착용을 했는데 착용감도 정말 편안합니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메쉬망이 되어 있습니다. 메쉬망이 되어 있으면서 약간 쿠션이 있습니다. 쿠션이 있으니까 착용감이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이거 고무 패드 아닙니까?
아, 근데 여기는 고무 패드지만,
밀리지만 여기 고무 패드.
<laughs> 하다 보니까 이걸 방금 알았네. 또 이래서 흘러내리지를 않는구나. 양쪽에 고무 패드가 이래 있습니다. 고무 패드를 두껍게 한 게 아니고 조그맣게 해가지고 손마디 두 마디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고무 패드가 있으니까 이 밀리지 말았고. 야, 그래서 이걸 또 고무 패드를 했구나. 이걸 또 몰랐네. <laughs> 자세한 이런 거는 제품 설명에도 안 나있는데 이거 보니까 또 그리 되네. 아, 이런 고무 패드 하나까지 신경을 써서 이거 한치철에도 착용하면 되지만 7월달 문어 또 좀 있으면 무늬오징어 여름철에 덥습니다. 가볍게 쓱 착용하면 한 번씩 내가 착용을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이럴 정도로 느낄 겁니다. 정말 편안합니다. 무게가 이게 520g으로 알고 있는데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착용감 편하고 무게 가볍고 가격 13만 5천원 저렴하고 다 좋은데 아쉬운 점은 100kg 이상 가시는 분들은 착용을 못합니다. <laughs> 100kg 이상. 100kg 이상 가시는 분은 다이어트 해가지고 살 좀 빼시고 착용하고. 두 번째로 여기 이 부분 프린팅보다는 그래도 자수를 좀 해줬으면 좀 낫지 않나. 또 칼라 유일하게 이거는 까만색 한 종류만 옵니다. 이거 아마 칼라별로 하면은 또 회수 허가를 다시 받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만 칼라가 조금 아쉽다. 저는 개인적으로 핑크를 좋아하는데 남자는 핑크도 있고 핑크색이 있으면 정말 좋겠구만. 약간 까만색입니다. 대신에 때는 덜 타겠습니다. 좀 지저분한 감은 없습니다. 깔끔하게. 또 아쉬운 점은 저처럼 이렇게 여름철 되면 가볍게 옷을 입고 주머니가 없는 옷을 입을 경우에 수납 공간이 없습니다. 수납 공간이. 다른 조끼형 그때 제가 선전한 제품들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조끼형 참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수납 공간이 없습니다. 선 이렇게 착용하면 선 지저분한 거는 양옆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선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출시 기념으로 파우치를 하나 더 드립니다. 파우치.
파우치도 좀 큼직한 걸 주네요. 큼직한 거. 개인적으로 저 휴대폰이 상당히 큽니다. 일단 쑥 들어갑니다. 이거는 D링이 있는데 두 개나 있는데 하나 더, D링을 하나 더 드립니다. D링을 하나 더. 자, 이게 다 살 때마다 다 주냐? 그렇지 않습니다. 거상고래하고 같이 해가지고 출시 이벤트로 20분에 한해서만 드립니다. 20분. 쇼핑몰이라든지 매장에서 같이 팔린 거 20분에 한해서만 파우치 하나, D링 하나를 더 드립니다. 벨트요. 자동 팽창식 구명조끼. 더 이상 뭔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거 뭐 조끼, 구명조끼가 거기서 거기인데 벨트형 편안하고 가볍다. 낚시하는데 손이 자유롭기 때문에 이 조끼에 걸리고 그러지는 않는다. 무늬오징어 살짝의 샤크리 동작, 뭐 한치, jerking 뭐 이런 동작 할 때도 편안하다. 또 가격이 저렴하다. 가격 14만 5천원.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항상 저 이 조끼 차고 있습니다. 이게 옷 속으로 쓱 들어가서 그렇지. 오늘 촬영은 여기서 끝!